여기서 우리는 보각 국존비명에 드러난 바 일연이 고려 대장경 판각의 마무리를 한 주체로서 관여했음을 비문에 기초하여 남해의 고현면 대사리 일대가 판각의 현장임을 살펴보려고 한다. 대장경의 판각 장소는 이제까지 강화군 선원면에 자리한 선원사에서 당시 화엄종의 승통이었던 수기의 주도 아래 판각이 되었다는 것이 통설이다. 이에 대하여 최근 박상국에서 경판에 새겨진 간기와 같은 판각자의 이름이 대장도감과 남해 분사대장도감이 같은 이름이라는 판단 아래 대장경의 판각처가 남해였음을 논증하였다. 이로하여 대장경의 판각 장소에 대한 사적지 등의 문제로 강화냐 남해냐가 판각지에 대한 쟁점으로 제기되어 있는 상황이다. 강화군에서는 학술회의를 열어 강화군이 대장경 판각의 장소임을 역설한 바 있다. 한편 최근 남해군에서는 지난해에 이어 남해, 고려 대장경 탄생의 비밀을 풀다란 주제로 남해가 대장경의 판각 장소임을 밝히려는 학술회의가 열렸다. 박상국에서 불교 서지학적인 관점에서 경판을 새긴 각자가 동일한 최동일한 각수가 대장도감에도 남해 분사 대장도감에도 나온다는 점과 종경록 권이십칠 정리세 고려국 남해 분사 대장도감 개판이라는 점을 들어 대장경의 판각지가 남해임을 주창하였다. 여기 종경록 권이십칠에 나오는 기록에 대한 것은 이미 정상훈에서도 밝힌 바가 있어 새로운 논점은 아니다. 남해가 대장경의 판각지임을 논의한 연구의 흐름은 아래와 같다. 김정학에서는 남해군 고현면을 답사하여 일연과 관련하여 남해가 판각지임을 논의한 바 있다. 정상훈에서는 현지 지명을 중심으로 하여 남해가 대장경의 판각 장소임을 밝히고 있다. 필자에서는 보각국 존비문을 바탕으로 하여 금성문에 드러난 일연선사가 남해 정림사에 머물면서 대장경의 판각을 마무리했던 점을 현장 답사한 결과를 바탕으로 주목하였다.
필자의 삼국유사의 상상력에서 이를 좀 더 정리하여 발표한 바가 있다. 특히 일연이 당시의 대장경 판각 과정을 감리하기 위하여 지었던 것으로 보이는 대장수지록을 주목한 바가 있다. 물론 이는 비문에서 나오는 대목이다. 또한 현지 지명의 언어학적인 형태 분석을 통하여 그 형성의 외연을 넓히려 하였다. 종합적인 관점에서 판각 장소가 남해였음을 밝힘과 동시에 강화군과 남해군이 다 함께 대장경 판각과 관련이 있음을 살펴서 보다 생산적인 대안을 찾아보도록 한다. 빗돌에 새긴 글을 모든 이에게 가신 인 말씀이.